이번 영상에서는 정원에 심기 좋은 봄 야생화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꽃도 예쁘고 불면증의 특효인 약용식물 지오줌풀입니다. 매화얼떡이가 이른 봄부터 오랜 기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토종 제라늄 꽃지손이의 모습입니다. 미나리 아제비의 꽃도 한창 피고 있네요. 앵초의 변이종인 흰앵초의 모습입니다. 우리나라의 특산종인 개느삼의 꽃입니다. 올해 최고의 인기를 보여준 분홍 은방울의 꽃입니다. 꿀솜대도 화기가 길고 화사해서 정말 매력적입니다. 잎성이 좋은 삼지구엽초의 한 품종입니다. 꽃은 정말 아름답지만 내한성이 아쉬운 새우난초입니다. 검종덩굴과 닮아있으나 직립하는 특성을 가진 용각나물입니다. 토키와 삼지와 같이 오랜 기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일본의 특산종인 개성 넘치는 흰떡 천남성입니다. 왜성 자주꽃방망이가 숨어서 꽃 피우고 있네요. 굉장한 번식력을 가진 미나리냉이의 꽃입니다. 순백의 병아리꽃나무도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희귀식물인 흑패모가 꽃 피우고 있습니다. 순백의 흰금낭화 꽃도 모습을 보입니다. 그 뒤로는 금새우난이 개화 중입니다. 한 마리의 두루미와 같은 흑두루미 천남성의 모습입니다. 정원에서 키우기 쉬운 윤판나물도 꽃 피우고 있습니다. 작은 꽃 피우고 있는 애기나리의 모습입니다. 영상 시작에서부터 보았던 시크리페디움 복주머니난입니다. 토종 삼지구엽초도 예쁜 꽃을 피우고 있네요. 뼈를 이어준다는 골담초의 꽃입니다. 흰색과 분홍색 인디언 앵초도 꽃 피우고 있습니다. 사계바람꽃의 꽃이 탐스럽습니다. 장미조팝이 굉장히 풍성하게 피어 있습니다.
흰색 겹꽃을 피우는 화사한 명자나무입니다. 배나무에도 이화꽃이 피고 있습니다. 수선화 리플리트가 화사하게 개화 중입니다. 뒤를 이어 팔마레스도 피기 시작하네요. 건조한 곳과 양지에서도 잘 자라는 남도자리입니다. 큰양지꽃은 일반 양지꽃들과 비교하면 식물체가 비교적 큰 편입니다. 흰색 깽깽이풀을 닮은 메이애플 개화 중입니다. 잎도 시원시원하고 멋진 식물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화사한 은은한 색감의 정량풀입니다. 털바위 자스민도 개화를 시작합니다. 덩쿨식물인 특산종 등치기 꽃 피우고 있습니다. 고사리 중에 고급스러운 잎의 모양을 가진 품종입니다. 부의 상징인 목단의 꽃망울이 부풀어 오릅니다. 라일락도 시즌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인동과의 나무이지만 덩쿨성이 아닌 홍개불 나무입니다. 이번 봄꽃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